오늘은 불과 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희가 읽은 본문은 조금 충격적인 말씀이 들어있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봤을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분란을 던지기 위해 오셨다. 서로를 분쟁하며 쪼개지고 나눠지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저희가 해석하거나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49절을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저는 이 본문 맥락을 계속 이어지는 종말론적 관점에서 이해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미가서 7장 말씀을 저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먼저 불을 땅에 던지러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그러니 50절 말씀과 함께 읽지 아니하면 49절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받을 세례가 있다라는 말씀은 물을 저희에게 떠올리게 하십니다. 이 땅에 불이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불뿐만이 아니라 물 세례를 받으셔서 그것을 이루셔야 합니다. 불은 이미 붙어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분열과 나누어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세례를 이루시기까지 답답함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미 세례를 받으셨으니 어떤 면에서는 이 답답함은 풀렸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관점 말고 지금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본다면 여전히 불이 붙어 있고 또 우리가 물의 역할을 해야 될 그 시기가 온전히 다 이루어졌다라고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저희가 자신 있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았지만 이 땅에서 이 죄와 악의 문제, 불같이 타오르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51절에는 불에 대한 이야기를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 말씀은 지금까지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르기 때문에 저희에게 낯설게 표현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반어법이자 세상의 어떤 세대를 분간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라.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이제 각자의 관점에서 서로 분쟁하고 나눠지리라 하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미가서 7장 6절 말씀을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이 미가서 7장 6절 말씀은 마지막 때에 이 세상에 어떤 모습으로, 이 세상이 어떤 모습으로 보여지게 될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랍비들도 이 미가서 7장 6절을 해석할 때 메시아가 오기 전에 이 세상은 이런 심판 당해야 하는 모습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석을 유대인들도 해왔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 시대를 분별하는 모습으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두가 막연히 생각하기를 메시아가 오면 바로 평화가 이루어지고 바로 행복한 시간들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미가 선지자를 포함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이 말씀한 모습은 메시아가 오기까지 심판에 합당한 모습이 이 땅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렇게 분열하고 분쟁하는 모습이 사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에요. 너무나 충격적인 가족이 서로를 미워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분열되고 찢어지는 이런 모습은 우리 인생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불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물을 뿌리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그러나 이 일이 그냥 단순히 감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예수님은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하여 쉽지 않은 일을 걸어가셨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셨죠. 왜요? 이 불을 끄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왜요? 분쟁하고 있는 이 세대의 사람들 가운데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다시 말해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지금 저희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이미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평강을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늘의 그 신령한 것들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는 여전히 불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서로 나누어지고 미워하는 모습들이 날씨를 보는 것만큼이나 선명하게 보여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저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불붙은 땅 가운데, 평강이 없는 이 땅 가운데 주님은 답답해하시면서 받으실 세례를 이루시기까지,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순종하셨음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이 땅에 불이 붙어 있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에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 해석을 저희들이 더 분란을 일으켜야 된다라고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 불이 있는 이유는 우리가 그 불을 끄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했던 이유는 너무나 분란이 크고 너무나 서로를 미워하는 하나님의 정반대되는 모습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들에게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불을 꺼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평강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날씨는 분간하지만 바로 이런 하나님 나라의 현재 모습을 분간하지 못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구름이 서쪽에서 오면 소나기가 옵니다. 왜죠? 이스라엘의 서쪽에 지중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남쪽으로는 아프리카가 있죠. 또 사막이 있어요. 남풍이 불면 덥겠죠. 서풍이 불면 바다에서 바람이 부니 비가 올 수 있겠죠. 이렇게 저희들은 세상을 상식적으로 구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저희가 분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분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생각하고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것을 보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감당해야 하는, 우리가 지고 따라가야 하는 그 십자가, 나의 희생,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는 어떠한 화평의 도구가 되어야 할 것인가, 이 분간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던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무엇이 옳은 것입니까? 내 마음에 생각했을 때 어머니가 옳다, 딸이 옳다, 아버지가 옳다, 아들이 옳다, 정말 그것이 맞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옳은 것을 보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용납과 사랑을 이루는 것이 더 옳은 것입니까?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던져주시는 거예요. 58절 말씀은 미워하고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 갈 때에 화해하는 것, 그 길이 법관을 만나기 전에서 길에서 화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함을 이 맥락에서 말씀하십니다. 법관은 누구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심판좌에 앉으신 주님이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길에서 화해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우리가 어제 본문부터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 말씀을 계속 주시는데, 길에서 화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갚는 것 없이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갚는다라는 표현은 결국은 대속이잖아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의미를 떠올리게 하는 것이죠. 불이 있다라면 누군가는 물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불이 붙어 있다라면. 그것이 아니라면 미가서 7장 6절에 종말 때 나타나는 모습, 가족이라 할지라도 서로 분쟁하고 미워하는, 아버지가 자기가 옳다라고 하고 아들은 자기가 옳다라고 말하는, 서로 점점 더 자기의 색깔이 분명해지고 분열되는 모습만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 불을 꺼야 합니다. 누군가는 대가를 지불하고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물을 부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대속, 대신 지불하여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도 지불해야죠. 우리는 그것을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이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책임감 있게 하나님의 나라를 감당하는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미 붙어있는 이 불을 끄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불이 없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이 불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불은 더 선명하게 보여집니다. 이 문제는 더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불이 결국은 어떻게 꺼졌습니까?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은 생각이 다를지라도 이 불을 끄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밖에 없다라는 것은 인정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지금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이 불을 바라보면서 어느 편에 서야겠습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기까지 답답하셨어요. 왜죠? 이 불이 여전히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셔야만 이 불이 꺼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저희가 이 불 가운데 나아갈 때 이 불이 꺼질 수 있다라는 믿음을 저희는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이 세대를 분별하며 그리고 주님 오실 때까지 그 길에서 화평을 이루기를 힘쓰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